돈 받으면 가해자가 처벌도 안 받는 건가요? 저는 돈 받으려고 고소한 게 아닌데요.
Wave.
우선 합의는 강요가 아니에요. 피해자분께서 싫으시다면 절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도 합의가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우선 빠르고 간편하게 손해를 배상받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위자료라고 하잖아요. 위자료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금전 배상을 뜻해요. 우리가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으니까 정신적 손해를 배상받는 방법은 사실은 돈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이 위자료를 청구하려면 별도로 민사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그러면 변호사 비용도 또 들고 민사소송은 확정되는 데까지 일 년, 이 년도 걸리는데 그동안 내내 신경 쓰이고 피해자분께서 고통스러운 시간이 너무 길어져요. 실제로 제가 피해자분들을 만나보면요, 사건이 빨리 끝나야 또 빨리 회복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보통은 형사사건을 합의하면 민사상 합의까지도 같이 진행합니다. 그래서 가해자와 합의를 한다면 빠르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가 아니라면 합의한다고 해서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가해자가 감형을 받기는 하겠지만 범죄 사실과 전과 기록은 그대로 남습니다. 합의를 해줘야 하냐 안 해줘야 하냐, 피해자분의 선택에는 어느 쪽이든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피해자분의 의사가 최우선이라는 사실입니다. 같이 고민하고 조력해드리겠습니다.